어떻게 해?
라푼젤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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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그리고
응. 그게 다야?
아니
<laughs> 또 어떻게 해? 막 이렇게 다리 올리고 이러는 거 없어?
음.
아, 예쁘다. <laughs> 끝이에요?
아니요?
또 있어요?
응. 아
그게 뭐예요?
이게 이게 바꾸고 바꾸것도 해.
<laughs> 뭐라고? 방구 끼는 것도 한다고?
<laughs> 어, 방귀꿈도 발레.
뭐 그래? 발레 선생님 좀 이상한 것 같아.
아니야.
아니야?
이것도 발레야.
엄마 한 달에 돈 들여서 발레 시키는데 좀 돈이 아까운 것 같은데요?
아니네요.
이렇게 이게 다라고요 지금 발레가요?
네.
어, 발레 그만둬야겠는데요?
아닌데. 아니야. 아니야고.
<laughs> 알았어.
아, 펭귀도 있지.
펭귄도 있어요?
펭귀. 우리 친구들 어디 갈 거야? 수영도 알겠다. 빨리 빨리 콩! 누가 출연할 거야? 할머니 전화 왔나요? 아니요?
<laughs>
아니, 발레 선생님. 아, 전화했다. 아, 어, 터치 안 가졌다고요? 아니요? 터치 안 가졌더니 지적해.
그게 다예요?
아.
<laughs> 발레 때려쳐야겠는데요? <laughs>